이렇게 계속해서 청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겠죠. 근데 이렇게 사는 사람이 이제 우리 지난번에도 한번 살펴봤지만 마테오 사도. 이 사람이 어떻게 회개해서 어린아이가 되는지, 어린이가 되는지 보겠어요. 마테오도 예수님께서 제 어둡고 깊은 동굴 속에 있는 마테오, 이 마테오 찾아가죠. 불러내요. 그래서 마테오 그러고 자케오 이렇게. 마테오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을 해서 예수님과 함께 그 마테오 집에 머물러서 그 자리에서 회개하는 것을 우리 볼 수 있어요. 이처럼 회개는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지난 시간에 마테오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도 마테오 주변 사람들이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엄청나게 얘기를 했겠죠. 마테오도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어떻게 안 해보려고 계속 노력을 하다가 이 예수님 만난 거겠죠. 마테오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악에 물들었던 옛 생활 방식을 버리고 예수님께 자기 자신을 온전히 내맡기고 예수님을 믿고 복음 말씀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됐어요. 이렇게 해서 마테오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마테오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마테오에게 우리 세례성사 때 받는 것처럼 성덕과 이독이라고 그러는데 거룩함과 의로움의 은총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마테오는 회개에서 어린아이처럼 된 대표적인 사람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린아이의 수동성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어요. 지난번 시간이죠. 지난번 시간에 세례 성사를 받아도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거, 그건 뭐라 그랬죠? 네?
오락가락해요? 죄에 기우는 경향, 그렇죠? 우리가 원죄는 용서받았지만 원죄의 결과인 죄로 기울어져 있는 힘, 경향, 또 연약함, 나약함은 세례를 받아도 그대로 남아있다고 그랬죠. 그럼 우리는 한평생 이렇게 죄로 기우는 경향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말인가? 너무 슬프죠. 그래서 벗어나고 싶죠. 정말이에요? 그러면 벗어나는 길을 제가 알려드리겠어요. 여기서 벗어나는 길은 어린아이처럼 예수님께 의탁해서 수동적으로 살면은 벗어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그러면 수동적으로 사는가? 베드로를 살펴보겠어요. 그동안에 우리는 베드로 사도 이분을 살펴보지 않았는데 오늘은 베드로 사도 한번 살펴볼게요. 마르코복음 14장 27에서 31절 여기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유다가 배반해서 잡혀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너희는 모두 떨어져 나갈 것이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모두 떨어져 나갈지라도 저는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베드로를 이렇게 보면서 내가 너에게 진실로 말하는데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하니까 베드로는 더욱 힘을 주고 장담하면서 스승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결코 스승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더니 다른 제자들도 똑같이 예수님께 베드로가 한 말을 따라했어요. 이렇게 말하는 베드로 사도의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베드로는 자기 자신의 능력을 장담하면서 사는 사람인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얘기해도 장담을 하면서 힘을 주고 죽는 한이 있더라도 베드로는 자기 능력을 믿고 살았어요. 자기 능력을 믿고 살았어요. 이 말만 들어도.
그래서 당당하게 말하고 당당하게 행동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 나를 배반할 거라고 그래도 굽히지 않고 자기 능력을 믿으면서 자기 품위를 지키려고 당당하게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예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는 그 세종례에서도 나와요. 예수님이 베드로의 발을 이렇게 씻으려고 하시니까 베드로는 제 발을 씻으시렵니까? 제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이 지금 성경 말씀을 제가 그냥 하나도 바꾸지 않고 읽어드리는 거예요. 당당하게 자기 주장을 해요. 이런 걸 봐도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보다는 자기 자신의 능력을 더 믿었던 사람이구나 하는 걸 느끼죠. 제가 이렇게 꾸며내는 게 아니고 말 자체에서. 그런데 가만히 이렇게 보면 베드로가 그렇게 할 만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베드로 사도는 어느 누구보다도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예수님의 온갖 놀라운 기적을 다 체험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다른 사도들하고는 달리 개인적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아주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신 권한과 힘을 가지고 마귀를 쫓아내고 갖가지 질병을 치유하는 그런 실습도 한 거예요. 자부심이 커질 대로 커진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만 옆에 있으면 자기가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다 올라가서 이렇게 힘있게 있는 모습이 여기서 보여요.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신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절대로 그런 일은 큰일 나겠죠. 그러면 안 된다고. 하지만 베드로는 어떻게 됐느냐면은 내가 거짓말을 하면 천벌을 받겠다고 맹세를 해. 그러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배반을 해요.
나는 당신이 말하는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세 번이나 그렇게 했어요. 베드로는 자신을 믿고 장담했던 그 말들, 천벌을 받을 것이라고 하면서 맹세하고 거짓말을 하면서 예수님을 배반했는데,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보잘것없는 죄인인 것을 확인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오늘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는 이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어요. 성경에 보면 그 말씀을 기억하고 밖에 나가서 슬피 울었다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베드로는 죄를 지었지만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 안에 머물면서 살아남는 거예요. 베드로도 자기가 지은 죄가 너무 끔찍하고 자기가 말한 것이, 자기가 그렇게 장담하면서 당당하게 살아왔던 그것이 다 무너지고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한 그 죄의 무게에 눌려서 헤어나올 수 없을 그런 지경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 안에 머물면서 베드로는 회개가 가능했어요. 똑같이 이제 예수님을 배반해서 팔아버린 유다는 왜 자살했을까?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자기 죄만 바라보면서 괴로워했어요. 그리고 슬피 울고. 그러다가 자기 죄의 무게를 이겨내지 못하고 자살했던 것으로 이렇게 보여요. 유다가 자기 죄에 머물지 않고 베드로처럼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었다면 자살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겠죠? 여러분들도. 유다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회개는 유다가 얼마나 사무치게 뉘우치고 회개했겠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어떻게 은동전을 받아다가 다시 돌려주는 것만 봐도 정말 마음 아프게 뉘우치고 있는 거죠. 그 돈 때문에 그런 게 아닌 거잖아요.
아무리 인간적으로 뉘우쳐도 안 되는 걸 유다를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회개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될까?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었더라도 자기 죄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자기 죄만 바라보면서 가슴을 치고 슬퍼하고 몇 날 며칠을 슬퍼해도 회개할 수 있을까? 우리 그런 능력이 없죠? 그래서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가야 돼요. 예수님 안에 머물러서 거기서 뉘우치고 그분의 능력으로 회개를 해야 돼요. 이거는 모세가 이제 광야에서 구리뱀 알죠? 구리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하고 막 대들고 그래서 뱀에게 많이 물렸는데, 그때 뱀에게 물린 상처를 바라보면 죽고 구리뱀을 바라보면 살고 그렇죠. 마찬가지로 내가 아무리 큰 죄를 졌어도 내 죄만 바라보고 있으면 죄의 결과의 죽음이고, 예수님을 바라보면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너무나 마음이 아파 슬퍼하고 괴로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몰라도 예수님 상본이든지 아니면 조그만 십자가를 이렇게 줘서 그 사람이 그걸 바라보기만 해도, 제가 보니까 불교 신자래도 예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렇죠? 불교 신자든 누구든 예수님이 사랑하고 계시니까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베드로 조금 더 보면 자기 능력을 믿고 옳다고 주장하고 장담하고 큰소리치고 이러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지 깨닫겠죠. 베드로 이제 나중에 보면 조용히 가만히 있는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큰 상처를 입었어요. 베드로는 사실 이 잘못 예수님을 배반하기 전에는 절대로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을 사람처럼 확신하고 있었지만, 배반하고 난 후에는 자기가 누군지를 아주 잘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자기 자신의 힘을 믿는 것보다 예수님을 더 굳게 믿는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이제 보겠어요. 베드로가 어떻게 변했는지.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죠, 베드로. 그래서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의 능력으로 수동적인 어린아이, 하느님의 사람이 되어 살아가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우리 이제 풀어서 제가 말씀드리면, 베드로 사도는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다락방에 숨어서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막 이렇게 조심스럽게 살았어요. 성령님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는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얼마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고 있는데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무서워하지도 않고 유대인들 앞에 딱 나섰어요. 다 드러내버렸어요. 그 다음에 자기가 맹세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모른다고 거짓말을 한 그 유대인들 앞에 나타난 거예요. 이것도 좀 너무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인간적으로 참 부끄럽고, 그래서 제가 개면스러운 베드로, 그래도 부끄러워서 방에 있는 게 아니고 나타나서 유대인들에게 성경 말씀을 인용하면서 유대인들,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나자렛 사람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하늘에 올라가서 하느님 아버지 오른편에 계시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증인입니다. 그분은 주님이시고 메시아이십니다. 이런 증언을 해요. 대단하죠? 이거 베드로 사도 능력으로 할 수 있었을까? 여러분들이 보셔도 꽁꽁 숨어서 돌 막 이렇게 하고 그랬던 사람인데, 성령께서 베드로 사도 안에서 자유롭게 활동하실 수 있으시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베드로 사도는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 사도 스스로는 결코 할례받지 않는 사람들하고는 함께하지 않았을 텐데, 그 여러 가지 그 동물들 음식들이 자루로 이렇게 내려와서 잡아먹어라 하면서 그 내용을 알아들으면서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같이 식사를 하죠. 이렇게 이제 딴 사람이 돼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수동적으로 어린아이가 돼서 예수님 품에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원죄의 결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죄로 기우는 경향. 그래서 계속 우리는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투쟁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랬죠. 매일. 안 그러면 어떻게? 죄로 기울어져서 죄로 가니까. 근데 이 힘이 더 이상 이 사람에게 영향을 주지 못해. 그래서 이 힘이 이제 똑바로 서게 되고 더 예수님을 사랑하면서는 이 힘이 이제 죄로 기우는 게 아니고 하느님께로 기울어져 있는 힘으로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바오로 사도도 마찬가지죠. 바오로 사도도 자기가 옳다고 아주 확신을 했죠. 그래서 그리스도 신자들 잡아다가 다 그 감옥에 가두고 죽이고 그런 사람인데 다마스쿠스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베드로 사도처럼 수동적인 어린이로 태어나는 걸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아주 더 명확하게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끝내 어떻게 돼요? 바오로 사도는 자기가 로마에 가면 죽는 걸 알지만 그곳에 가서 그래서 수동적으로 어린아이가 돼서 가서 순교를 해요. 이 안에 수동적으로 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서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